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또 갑자기 큰 게 하나 터졌습니다. 음뵈모가 맨유와 많이 가까워졌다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음뵈모에게 감사 인사 먼저 건네도록 하겠습니다. 샤워를 하지 않아도 주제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요즘이 좀 좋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아시겠지만 샤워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단순 찌라시가 아닌 게 뭐 로익 탄지, 사이먼 존스, 벤 제이콥스 여러 명의 입에서 음뵈모가 맨유행을 희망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로마노, 온스테인 이런 사람들까지 음뵈모의 맨유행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음뵈모가 어떤 선수인지 자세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맨유 선수들과의 조합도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맨유가 음뵈모를 완전 영입하게 되면 맨유 전술하에서는 음뵈모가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영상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먼저 음뵈모의 프로필입니다. 25살이고요. 키 173에 윙포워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어리그에서 38경기 20골과 7개의 도움을 올리면서 공격 포인트 27개라는 아주 괴물 같은 스탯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리그 베스트에도 아주 자주 언급이 됐던 선수입니다. 뭐 여러 자리를 뛰긴 하지만 투톱 중에 한 자리도 가능한 선수고요. 쓰리톱 중에 오른쪽 날개를 뛰는 선수기도 한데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직접 득점하는 모습들이 꽤 많아서 윙어보다 윙포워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음뵈모의 득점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음뵈모는 20골 중에 왼발로 17골, 오른발로 3골을 득점했습니다. 아무래도 주발인 왼발을 자주 사용해서 득점을 한다. 왼발이 위력적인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눈에 띄는 수치 90분당 0.5골입니다. 그러니까 두 게임에 한 골 정도는 득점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시즌 XG값, 그러니까 기대 득점값이 12.26골. 그런데 음뵈모가 만들어낸 골은 20골. 기대보다 한 7골 정도 득점을 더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골 결정력이 좋다. 내지는 어려운 것도 득점할 줄 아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 5위, 팀 득점 1위고요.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가 1위는 살라고 2위부터 4위가 전형적인 9번 공격수들이에요. 뭐 이삭이라든지 홀란드라든지 그런 선수들이거든요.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음뵈모가 스트라이커가 아닌데도 상당히 많은 득점을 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건 음뵈모가 평소에도 이 정도 실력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21, 22부터 득점 기록을 한번 볼게요. 21, 22 시즌 4골 7어시, 22, 23 9골 8어시, 23, 24 9골 6어시, 24, 25 20골 7어시입니다. 좋게 말하면 우상향하는 느낌이고요. 좀 걱정스럽게 얘기를 했을 때는 이번 시즌에 빵 터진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20골씩 두 시즌 이렇게 했으면 안정적으로 실력이 올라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로 잘했던 건 이번 시즌이 처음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전에도 윙포워드 치고는 결코 나쁜 스탯은 아니었습니다. 공격 포인트 15개, 17개 이렇게 뽑아줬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스탯이었고요. 또 추가로 보면 매 시즌 골 전환율도 올라가고 있어요. 슈팅 대비 득점을 얘기하는 건데요. 5%, 13%, 17%, 24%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슈팅도 점점 물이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음뵈모가 어떤 선수인지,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지 좀 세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구사하는 킥 종류가 다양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깔아차는 거, 뜬공을 때리는 거, 발리 슈팅 이런 것들 다 잘 때려줄 수 있고요. 특히나 임팩트를 맞출 줄 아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팀 내에서 세트피스 전담 키커를 맡을 정도로 높은 킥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직접 프리킥뿐만 아니라 크로스 올려주는 그런 프리킥, 코너킥 이런 데서도 꽤나 장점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킥의 강도 조절 역시 아주 좋은 편에 속합니다. 또 간결하게 위협적인 드리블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음뵈모가 무게중심이 되게 낮다고 저는 느꼈어요. 약간 마른 윙어 이런 스타일보다는 단단하고 낮은 중심을 보유해서 잘 넘어지지 않는다, 힘이 괜찮다, 이렇게 느꼈고요. 또 feinting도 아주 간단해서 군더더기 없이 상대방을 제칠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볼이 있을 때 볼을 오래 질질 끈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고요. 할 거면 하고 그렇지 않았을 때는 또 동료 주고 이런 것들이 저는 상당히 괜찮다고 봤고요. 또 주변 동료를 이용해서 템포를 조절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주변 동료가 돌아뛸 때는 천천히 공을 가져가다가 또 빨리 뛸 때는 그 템포에 맞춰서 같이 빠르게 드리블을 해주는 그런 모습도 있을 때가 있고요. 또 옆에 타겟터가 있으면 더욱 빛남 이렇게 적어놨는데, 약간 투톱에서 big and small 느낌으로 갔을 때 음뵈모가 또 엄청난 파괴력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큰 선수가 옆에서 싸워주면 음뵈모가 그 옆을 빠르게 지나가주면서 그 공을 받아주기도 하고, 또 옆에서 숫자를 늘려주면서 그 공격수에게 자유를 부여해주기도 하죠. 만약에 맨유에서 쓰인다면 아예 사이드 쪽에 빠져있는 윙어라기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세미 투톱 같은 느낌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활용 능력이 저는 괜찮다고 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킥 능력이 꽤 괜찮아가지고 자신에게 선수들 끌어당겨 놓고 크로스, 슈팅 뿐만 아니라 반대 전환도 충분히 할 줄 압니다. 또 드리블이 안 먹히면 바로 패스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굳이 무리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드리블 안 되는데 하루 종일 드리블 치면서 소유권 뺏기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든 공을 내보낼 수 있게 자세를 잡아놓고 거기서 드리블 해보고 안 됐을 때는 그냥 편하게 내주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간결하다 플레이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 때문에 수비수에게 계속 이지선다를 강요할 수 있죠. 나에게 너무 안 붙는다면 내가 직접 들어가서 때려도 되고, 나에게 빨리 붙는다면 옆쪽에 있는 선수에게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지난 시즌에 살라가 위협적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과 비슷한 이지선다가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간결함 때문에 팀의 템포가 죽지 않는다, 이게 또 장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맨유 선수들과의 조합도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쿠냐 음뵈모면 진짜 상당히 좋은 궁합이거든요. 맨유가 지난 시즌 정말 좋지 않은 성적으로 마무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리그 탑급 양쪽 윙어를 갖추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또 쿠냐랑 같이 섰을 때는 쿠냐, 음뵈모 둘 다 압박으로 상대를 조여놓기도 가능하고요. 왼쪽, 오른쪽 둘 다 직접 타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에겐 상당히 위협적인 그런 공격수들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쿠냐, 음뵈모, 지르크지 이렇게 쓰리톱이 조합이 됐을 때는 지르크지가 가운데서 가짜 9번처럼 움직이면서 양쪽 윙어의 득점력을 살려주는 그런 조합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뭐 매번 둘이 같이 나올 수는 없기 때문에 때에 따라 브루노가 올라갈 때도 있고 아마드가 올라갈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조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맨유에게는 아주 이상적인 영입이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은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맨유식 살라, 마네, 피르미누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뵈모 스탯으로 보자면 일단 90분당 득점 수치는 리그 2위고요. 그리고 경기당 최소 1개의 유효 슈팅을 때려주면서 슈팅, 득점 부분에서는 상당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기회 창출 능력도 나쁘지 않아서 꼭 자기가 마무리하지 않아도 주변 선수에게 밀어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로스도 리그 상위권, 어시스트 능력도 괜찮은 편입니다. 쿠냐와 비교를 했을 때는 빅찬스 미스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요. 둘 다 뭐 이번 시즌은 XG 값에 비해서는 좋은 득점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골 결정력은 양 선수 다 올라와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수비 기여도 측면에서도 양 선수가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맨유가 이번 시즌 우승컵 없고 리그 순위가 낮게 마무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맨유의 이름값은 살아있구나. 여기다가 브루노까지 머무른다는 전제 하에는 또 아주 강력한 그런 공격진이 완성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게다가 쿠냐, 음뵈모 이 두 명의 선수가 꼭 자기가 득점하는 것뿐만 아니라 playmaking, 어시스트 능력까지 있기 때문에 호흡만 제대로 딱딱 들어맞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가르나초, 호일룬 이런 선수들이 있을 때보다는 공격력이 훨씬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름을 또 뜨겁게 보내고 있는 맨유. 과연 맨유는 음뵈모 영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